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아공시 아빠, 아빠예요.
안녕하세요. 똑똑똑 똑순이에요. 안녕하세요. 쫑알쫑알 쫑알이에요.
<laughs> 우리 아이들 지금 방학이죠? 여름방학. 여름방학 잘 보내고 있어요?
네.
어떻게 보내고 있어요? 혹시 맨날 게임만 하고, 만화책만 보고 그러지 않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쫑알이 좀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알겠어요. 오늘 우리가 뭐 할까요? 오늘 우리 뭐 하려고 왔죠?
종이접
맞아요. 종이접기를 오늘 한번 해볼게요. 종이접기를 하는데 그냥 종이접기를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네, 오늘은 우리 좀, 우리 쫑알이 똑순이가 공부하는 데 쓰는 바로 연필 여기 위에 예쁘게 뭘 만들어 줄 거예요. 근데 이 위에 예쁜 꽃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알겠죠?
붓꽃.
붓꽃을 한번 만들어 보자. 알았지? 우리 무슨 색으로 만들어 볼까? 꽃을.
나는
아빠는 빨간색? 핑크색? 아빠는 핑크색 아니면 빨간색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빠 나 몰라.
보라색.
저는
쫑알이는 보라색.
하늘색.
좋아요. 하늘색. 우리 이걸로 예쁜 붓꽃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 붓꽃이 만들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빠가 하는 거 잘 보고 따라해야 돼요. 알겠지요?
네.
자, 반을 접어요. 반을 접습니다. 접었어요?
네.
그 다음 펼쳐주세요.
펼치고.
그리고 또 반을 접어요. 또 반을 접습니다. 접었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세모 모양으로 또 반을 접습니다.
네?
세모 모양으로 반을, 자, 접습니다. 예쁘게 접고 있어요. 오, 우리 쫑알이 잘 접네. 그 다음 또 펼쳐서 또 반대쪽으로 세모 모양으로 반을 접습니다.
잘 접었어요. 네, 우리 똑순이도, 네, 똑순이도 보이죠? 네, 이렇게 모양이 색종이에 모양들이 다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아빠를 잘 따라해야 돼요. 여기가 어려워요. 알겠죠? 잘 봐요. 아빠 봐요. 이렇게 마른 목골로 한 다음에, 놓은 다음에 한쪽을 아빠 봐봐. 이렇게 접는 거야. 봤어?
이렇게 접고
다시, 다시.
다시 보여줄게.
이렇게.
봐. 우리가 접어놓은 한쪽으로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접어주는 거야.
됐다.
됐어? 옳지. 똑순이 잘했어.
네.
똑순이 잘했어. 좀 도와줘.
알려주세요.
해봐.
이거를
이렇게 마른 목골로 놓고 여기를 이렇게 놓고 여기를 이렇게 접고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이 반대편도 이렇게 접고 또 여기를 이렇게 반대편으로. 그렇게 하면 이런 마름모꼴 모양이 나와. 이걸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야.
알려주세요.
알겠지? 해봐. 이렇게 세모 먼저 접고 이렇게 우와 됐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고 다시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접으면 되고 이런 모양 한 다음에 이쪽도 안으로 이렇게 그치? 이렇게 하면 모양 모양 이렇게 됐다. 우리 예쁜 하나씩 보여줘 보자. 이렇게 마름모 3개가 만들어졌어. 그치? 이 마름모에서 이 날개 모양 보이지? 이 날개 모양을 이 가운데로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요.
아니, 어디가 뚫려 있는데?
이걸 다시 펼치고, 펼쳤지?
치고?
펼치고 이걸 이렇게 보세요. 여기 가운데 구멍 보이죠? 여기를 이렇게 펼친 다음에 아까 그 접은 모양대로 이렇게 세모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 모양이 됐죠? 이걸 봐. 이걸 나머지 여기 날개 세 군데 더 보이지? 세 군데도 똑같은 형태로 바꿔주는 거예요. 봐봐, 여기도 또 있지? 이걸 반 접고, 이걸 이렇게 반을 접고, 그리고 반 접고, 그다음에 이거 펼친 다음에 이 안으로 세모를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이 친구 이렇게 됐다. 하나 이거 볼게. 이렇게 했지? 이 다음 날개 보이지? 날개가 똑같지? 이 날개를 이렇게 반을 접고 이걸 펼치고 이렇게 세모를 하는 거예요. 어때요? 나머지 날개도 해봐요. 반 날개도, 반 날개도, 반 날개도 이렇게 사각형 만들어준 다음에 펼치고 안에 구멍으로 이렇게 이 안에 구멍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빠는 8개인데?
응?
아빠는 날개 8개인데? 다시 한번 세어보세요.
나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맞지? 잘 봐. 이렇게 바꾼 다음에 이 위쪽을 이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줘. 양쪽 다. 그럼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뿅.
이렇게. 잘 따라, 오, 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쫑알이도 잘했어요.
왜 한 개만
그렇게 놔도 돼. 지금 한쪽만 만들고 있어. 이렇게 한 다음에, 보세요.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보여? 이 지금 접은 이 삼각형 여기로 반을 이렇게 살짝 접어서, 이렇게 살짝 접어서 모양을 내줘. 모양을 내주고 다시 펴. 여기가 이렇게 삼각형이 됐지? 이렇게 삼각형.
됐다.
됐지? 그 다음에 이걸 펼치고,
붙이고
여기 어려워요. 이 삼각형 모양대로,
반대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야. 접을 수 있겠어요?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잘 안 되면 막 알려줄게.
못 봤어요.
이렇게.
다시
이거 의자 아니야, 의자?
이런 모양이 되는 거야. 이런 모양. 이걸 이렇게 펼친 다음에 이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아,
끝에를 대고 이 삼각형 아까 접은 모양대로, 너희들 어려울 수 있어 이게. 이 모양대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야. 이게 나중에 꽃잎이 될 거야, 꽃잎.
쫑알이 거.
이렇게. 됐어? 이런 모양으로 지금 다른 면도 다 접어줄 거야.
에?
알겠지? 다른 면도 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만 더 줘.
네.
해줘.
네, 이렇게 한 걸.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짜잔! 아빠도 됐네. 자, 이렇게 만들었죠?
네.
네. 그럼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만들었잖아. 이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잘 봐. 이걸 이렇게 위로 반대로 넘겨주세요. 이렇게 세모로 만드는 거야, 세모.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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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른 면도 옆으로 가면 다른 면도 있어. 이것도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또 다른 면도
다른 면.
응?
다른 면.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
안 올려지는데?
올려지는 면만 올려주세요. 위로.
다른 면.
이렇게 하면 자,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안 올려서.
자,
어디?
여기 이 옆에를 이렇게 가운데로 또 세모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또 이렇게?
그리고 보자.
이렇게?
옳지, 옳지. 잘했어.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반대쪽도.
이제,
반대쪽도 이렇게. 이 위쪽을 잘 봐. 이 위쪽을
반대로 했다. 둘.
자, 이제 다 나왔어. 이게 이제 꽃 모양이야. 반대쪽 이걸 이렇게 이 정도로만 딱 반만 이렇게 접어줘.
반만?
이렇게. 이거나 이거 이렇게 반대로 해야지.
아, <laughs> 반대로.
반대로 해야 돼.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이만큼 이렇게 놔두고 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자, 이제 해줄게. 잘 봐. 얘들아 봐봐. 연필 하나를 가지고 와서 아까 이렇게 접은 때 여기가 꽃잎이 될 거거든?
응.
여기를
동글동글 말아줘.
끝에 잡고 동글동글동글 이렇게 끝까지 한 이만큼까지 오는데 이렇게 딱 펼치면 꽃잎이 되지.
아빠. 아빠 내 거는 왜 안 해줘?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이쪽 편도 여기도 또 동글동글하게 해봐.
이제 쫑알이.
접어줘.
아빠가 세 개를 만들고 있는 느낌이라니까.
<laughs> 아니야.
어?
그냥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할 거야 나머지는? 해봐 그러면. 꽃 모양으로 예쁘게.
짜란.
이건 뭐야?
됐다.
벌써 다 됐어?
응.
근데 그거 아빠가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 한 개 완성.
느낌이야.
한 개 완성? 응.
손으로 하는 게 더 빠른 것 같아.
응, 손으로 해도 돼.
아!
짜잔.
자, 아빠도
와, 됐다.
아, 이거 내 꽃이야.
내 거. 나는
나는 초록색.
너희 줄기 만들고 있어봐.
그거 아니면 빨간색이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니, 세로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야 되나?
그렇게 동글동글하게 접어서 줄기를 만들어 주세요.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자, 아빠도 꽃 완성!
완성.
완성! 우리 지금 꽃 3개 붓꽃 또 보여줘봐.
아니.
아직 안 됐어.
아직 안 됐어? 자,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주자. 봐봐. 우리가 이렇게 붓꽃 3개를 지금 예쁜 빨간색, 보라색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 가위 어디에 쓰는지 알겠다.
아니, 여기 이게 안 움직이게 테이프로 이렇게 한 다음에 가위 끝부분을 잘라.
네?
잘라봐. 얍. 잘라.
잘랐다.
자르고 줄기를 이렇게 끝부분을 4개로 뿅, 뿅, 뿅,
삐요. 삐요. 삐요.
뿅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끝을 이렇게 펼쳐주는 거야. 안 보여요? 이렇게 네 귀퉁이를 이렇게 펼쳐주고 꽃술처럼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이걸 이제 여기가 중요해.
여기 이렇게 잘라.
자, 꽃과 줄기가 됐어요. 이걸 이 안으로 슉슉슉슉 집어넣는 거야. 슉, 슉, 슉.
내가 지금
뼈,
집어넣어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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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집어넣고 그 다음 여기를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뼈, 그리고 뼈.
거기를 테이프로 붙여줘. 그러니까 이걸 딱 안 흘러내리게 아빠처럼 이렇게 꽉 했어야 돼.
너무 구멍이 커.
짜잔. 짜잔.
짜잔.
짜잔. 아, 짜잔.
됐다.
아빠도 완성. 짜잔.
됐다. 나도 다시 완성.
자, 완성이 됐어요. 꽃 어때요?
예.
꽃 모양 예뻐요? 여기는 줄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끝에는 이렇게 연필을 쑥 하고 넣을 수 있어요.
쭉 하고.
잘 봐요. 이렇게 완성됐어요. 우리 친구들 것도 같이 한번 보여줘요. 자, 짜잔. 짜잔. 이렇게 3개 예쁜 연필 꽃이 됐어요.
왕, 내 거잖아.
자, 너희들 거 보여줘. 어때? 아빠 거 어떤 거였지? 아빠 거는 이런 모양, 빨간색 꽃. 그 다음,
신비로운 꽃.
우리 똑순이 신비로운 꽃. 또 우리 쫑알이 거.
보라색 꽃 예쁜데, 아빠? 보라색 꽃.
<laughs> 보라색 거 말고.
그러면 뭐라고 할 거야? 다음 시간에 한번 만나보자.
구독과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그럼 안녕.
안녕.